자,
반대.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Merry
Merry Christmas.
누나가 그러면 나보다 키가 큰가 보다.
누나!
그러면 너는 요거까지.
내게 말할 거지만
24일에 지금 가요대전을 한다니까 전주나 후렴 부분에 아무래도 내가 들어갈게.
오.
오케이.
감사합니다.
우리 천러.
햇살은 일어나 보니
너만의 걸 만들어봐.
저는 저희 구성 맞춰서 했어요.
어떻게?
햇살은 일어나 보니 너무 이렇게 했었어요.
어머 어머 어머, 저렇게 했어?
네, 이렇게 했었어요.
괜찮죠? 솔직히 괜찮죠?
완벽한데? <laughs> 살짝 근데 좀 심심하지 않아? <laughs> 아수라 백작처럼 웃다가 널 향한 마음도 이런 거.
향한 마음도.
아니 천러야, 반동을 줘야 돼.
향한 마음도.
저스트 절크 같았어. <laughs> 그 다음 누구야?
런쥔이.
안 아팠어? 이거 연습할 때?
아, 전혀 안 아팠어요.
아, 그래?
하는 척만 해도 되더라고요.
와. 런쥔 대충설. 왜, 아, 시켜.
잠깐만, 런쥔아. 그럼 너 이거 가만히 있고 이렇게만 하고 있었다는 거야?
나 그거 알아요? 왜 바닥 보면은 나무로 깔려 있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 나무일 수도 있고 그냥 나무처럼 붙여진 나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진짜로 안 해도 봤을 때는 그냥 진짜처럼 보이는 캐예요.
아, 진짜 말을 잘한다.
진짜 하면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그냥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진짜 하는 것 같아.
그죠? 내가 진짜 답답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나뭇결 모양을 낸 장판이라는 거지?
그렇다니까요.
Reasonable하다. 괜찮은데?
좀 효율적이다.
괜찮아. 효율적이야.
효율적이지.
그래야지 라이브도 할 수 있어.
맞아요. 왜냐면 너무 세게 하면 like 흔들리니까 숨이.
근데 너희 엉덩이가 하나라는 친구가 있더라?
엉덩이는 하나지. 우리가 직접적으로 쓰는 다리가 여기부터잖아.
나 그 얘기 시작하면은 끝도 없어요.
엉덩이 두 개지 뭔 소리야.
엉덩이는 진짜 하나죠.
엉덩이는 하나죠.
그럼 너희는 엉덩이 핫팩 하나만 붙여. 한쪽만 붙여 그러면 너희는.
그래.
봐봐요. 한쪽 한쪽 하나.
봐봐요 누나.
쪽이 다르지만 자체는 하나.
지금 이거 장갑 몇 개예요? 장갑 지금 몇 개예요?
그러니까 너 핫팩 하나만 붙이라고.
그러니까 하나죠. 여기에 구멍 하나 뚫어요.
구멍을 싫어.
그럼 몇 개예요? 그럼 몇 개예요?
아니, 구멍은 하나지.
그래도 하나죠.
그래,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엉덩이는 두 개지.
엉덩이는 하나지.
그럼 다리가 하나야?
다리가 여기까지잖아.
과몰입이야.
다리도 하나래요.
아니, 다리는 두 개야. 둘이 다리는 두 개인데 엉덩이는 하나야.
다리는 두 개고 엉덩이가 여기 있고. 그래 다리 엉덩이 한 짝씩. 그래 다리 엉덩이 한 짝씩.
아니 아니. 엉덩이 하나, 다리 두 개.
얘기 끝나면 불러주세요.
진짜 과몰입이야. 재민아, 두 개 해. 하나 하고.
아, 예, 끝났어요?
저기 엉덩이 하나인 해찬 일로 와.
부럽다, 하나 더 가져서.
오케이, 자, 그 다음 누구야?
저요.
제노야, 망치지, 너가 망치.
몰래 몰래 몰래.
요 원무대에서도 페어로 하는 게 있어.
오.
둘이서 같이 출 수 있어? 망치춤?
아, 당근이죠.
너가 제노를 이렇게 못질해.
오, 이거 괜찮다. 오, 이거 괜찮다. 해찬아, 너 아이디어 뱅크구나.
아, 그럼요.
우리는 일단 try 해보는 거니까.
Try try.
Try, just try.
초라하게 갇혀버린 나를 보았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네.
그래, 요게 진짜 중요하다니까. 여기서 이렇게 서로 장난치는 모습을 또 좋아한단 말이야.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지성이니?
네, 맞습니다.
아, 너가 그 이중인격 거기구나.
네, 맞아요.
널 떠날 거야 때 진짜 싹통바가지 진짜. 와, 난 진짜 너 같은 애 진짜 질리고 진짜 지긋지긋해라는 느낌으로.
널 떠날 거야, 널 떠날 거야, 어.
와, 무서워.
잘했는데?
기분이 째져.
지성아, 언제
아우.
왜 이렇게 장성을 했어? 근데 너희 지금 생각해야 될 게 너무 지금 향수가 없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게 없으면 candy라고 할 수가 없어.
우리 바로바로 된다.
느낌 있지.
지금 디렉팅한 거 기억하고 있어?
그럼요.
아, 바로 외웠죠.
바로.
향한 마음도.
야, 이게 팀워크인가? 우리가 누군지 보여주자.
자, 내가 여기 뒤에 있을게.
아, 음악 어디서부터 틀어주시는 거예요?
그런 거 마크야. 어느 부분이 나오더라도 네 몸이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움직여야 돼, 알겠어?
아, 실수했어요. 죄송해요.
<laughs> 그런 거 신경 쓰면 안 돼, 마크, 알겠지? 모름지기 노력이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해야 된단다?
Yo, DJ, let the beat drop!
조심 조심.
오.
야, 내 자리야!
하고
아,
candy!
candy!
<laughs> 요게 없으면 candy라고 할 수가 없어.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더, 더, 더.
너가 직접 놀아야 돼. <laughs> 와, 좋아, 좋아! 괜찮아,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좋아! 어지럽지 마, 어지럽지 마! 지치지 마! 오케이! 아, 말할 거잖아 해서 문희주 씨가 이렇게 말을 탔어. 그러면 너는 요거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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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좋아! 자, 자, 자. 나 다 변해. 뭐가 변했어? 뭐가 변했어? 널 향한 마음도 이런 거. 뭐가 변했어? 뭐가 변했어? 좋아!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야! 야, 장판 잘한다! 야, 장판 잘한다! <laughs> 자, 자, 과연 받아줘!
보여줘, 보여줘!
페어로 하는 게 있어. 둘이서 같이 출 수 있어? 망치춤? 야, 좋다! 좋다! 바로 이거야! 야, 좋다! 바로 이거야! 좋아! 널 떠날 거야 때 진짜 싹 통바가지 진짜. 와, 난 진짜 너 같은 애 진짜 질리고 진짜 지긋지긋해라는 느낌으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얘들아.
이야. 좋아요, 좋아요. 아, 근데 이거 진짜 괜찮다. 이거 좋네요.
내가 그동안 진짜가 아니라고 생각한 거야?
아, 진짜라고 생각하지만 다시 생각해보니까 다시 좋네요.
내가 뭐라 했어, 진심이라고.
진짜 열심히 했어.
자자자, 얘들아, 정말 훌륭했다. 일단 박수 주고.
아,
너희 근데 지금 런쥔이도 그렇고 더워가지고 지금 많이 벗어 제꼈는데 너무 덥다 하면 여기까지 이렇게 네모로 직사각형으로 찢어줘 이렇게.
근데 저희는 바지보다 무대를 찍기 때문에.
마크야 많이 들었다. 어? 마크야, 야.
NCT 드림은 KB 스타뱅킹.
스타뱅킹!
스타뱅킹.
오케이. <laughs> 웃을 때도 아이솔레이션을 주는구나. 주는구나. <laughs> 좋다, 좋다. 요렇게 우리 가기로 하고 후렴은 뭐 딱히 뭐 손봐줄 데가 없을 것 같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요대전 사랑합니다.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포사걸에 걸려있었던 저희의 올해 목표입니다. 드디어 이뤘다고 할 수 있겠죠? 무대에 선 게 저희가 자체적으로 만든 손두명 콘서트랑 컴두명 콘서트 말고 없었죠? 과연 남이 만든 무대에 설 수 있을까? <laughs> 어, 뭐야, 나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제가 또 에스코트.
아, 열심히 하네 우리 정우 씨.
월클 자제 누나 나갑니다.
아, 또 레드카펫 디렉팅 내가 빠질 수 없지. 3년 전에 지금 여기서 우리 자체 레드카펫 깔아가지고 A whole new world 이거 불렀었는데 A whole new world. <laughs> NCT 보고 있나? 근데 내가 여기서 지금 무대에 오른다는 게 말이나 되는 일이니? <laughs> 아, 고척돔 백스테이지는 진짜 처음 들어본다. 내가 이렇게 큰 무대에 서는 거야? 관객 찬 거 보니까 다르다. 와, 저 위에 3층까지 있어. 자, 준비를 해야 되니까 또 일로 와보세요.
아, 약간 지금 따라다니시면서 약간 하시는 거예요?
디렉팅. 제가 러시한테 그때 우리 광야에서 이렇게 하라고 했었던 거 있잖아요. 널 향한 마음도 이런 거.
이번에 레드카펫에서는 얘가 따봉으로. 오케이. 반동 7. 오케이, 오케이. 반동 잊지 말고.
자, 다음 아티스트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자, 아이드림, 파이팅! <laughs>
예. 자, NCT 드림입니다.
제가 한번 가서 확인해 볼까요? 하라고 했었던 바로 그것을 할 것인가?
기자님들에게 먼저 포즈 부탁드립니다.
기대해 주세요.
네, 둘, 셋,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자, 다 했어요.
좋습니다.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자, 이렇게. <laughs>
하나, 둘, 셋.
지성 씨는 하트 할 때까지 반동을 주고 있어.
좋습니다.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 혹시 관전 포인트 네, 있을까요? 저희 NCT 드림 형 그리고 친구들의 얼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잠깐만.
좋습니다. 제노 씨 한 걸음 나와주시고요.
오늘 관전 포인트는 사실 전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비주얼 포즈 부탁드립니다.
서프라이즈라서 아직 말을 못하는 것 같아요.
자, 하나.
<laughs>
저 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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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저 했어요, 저 했어요.
봤는데 아주 그거는 잘했어요. 지성 씨는 잘했어요. 하트에서도 반동을 주더라고.
아, 봤습니까?
그거 지성 씨를 제가 칭찬드려요.
네. 근데 사실 좀 추워가지고 저절로 떨리더라고요.
<laughs> 바로 우리 또 무대 준비하러 가야 되거든요. 무대에 오른다는 게 말이나 되는 일이니?
날씨가 너무 추워요.
해찬아, 지금 추워도 바깥에 우리 팬분들이 너희와 나를 보기 위해서 <laughs> 지금 열심히 기다리고 있잖아. 너희와 나를 보기 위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마지막으로 점검해줄게.
그러면
자자자.
말할까요?
아, 말할 거잖아 해서 문희주 씨가 이렇게 말을 탔어. 그러면 너는 요거까지 당연히 해야지, 마크야.
그러니까 이게 그 줄까지 할까요?
줄까지 해야 돼.
근데 진짜 줄 챙겨오지는 않았어요.
아, 마임 몰라, 마임? 마임. It's follow your mime. Follow your mime. 오케이?
아니면 우리도 다 같이 할까? 어차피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야, 너무 귀여운데?
내게 말할 거지.
봤어? 다 봤어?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라 내게 말할 거지 말할 거지.
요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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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호!
괜찮다.
좋아, 이거를 이렇게 방금 그렇게 하면 되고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맞춰보는 거야. 자, 연습하자.
오케이.
<laughs> 내가
있었지부터. 자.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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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틀렸어요. 틀렸어요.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있을게. 이렇게 약속을 이렇게 약속을.
자, 야, 얘들아, 자, 안 되잖아. 이거 봐. 내가 분명히 맞춰봐야 된다고 말했지.
좋아요, 좋아요.
근데 죄송한데 저희 손 이쪽부터
근데
알겠어. 미안해. 센터는 그런 거 안 보여서 미안해. 자, 여기서 나 이제 간다.
5, 6.
잘 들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었지.
분짜 분짜.
당신을 사랑.
와우!
괜찮아요? 말도 안 돼. 괜찮아요? 말도 안 돼. 괜찮아요? 말도 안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약간 센터 나오실 때 약간 불도저처럼 나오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조금 창피하셨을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하거든요.
아니, 모자가 날라갔더라고요.
괜찮아요?
보이기는 하는데. 괜찮아 보이기는 하는데.
괜찮아요? 많이 다치지 않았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말도 안 돼. 괜찮아요? 이거 혹시 재재 누나한테는 안 들어가는 거죠?
안 들어가요.
이 평지에서 넘어졌다니.
네, 쉽지 않은 네, 응급실을 꼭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합니다.
괜찮아 보이기는 하는데. 내 나이에 넘어져서 뼈가 부러지면 뼈가 안 붙어.
근데 일단 괜찮아요.
무대 올라갈 수 있겠어요?
양발.
저 누나 안 올라가면 나도 못 올라가. 저 누나 안 올라가면 나도 못 올라가. 이게 사실 짝수보다 홀수가 더 좋기는 하거든요. 무대 위에서.
맞아요, 맞아요.
드림은 7명이긴 해요.
네.
마크야.
무대 같이 할 수 있어요? 무대 같이 할 수 있어요?
야, 표정이 굉장히.
재재 누나가 약간 그 센터에서 이렇게 자꾸 뭔가 밀고 나오려는 그런 감이 있었어요.
약간 좀 그게 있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넘어지신 거고.
그쵸, 그쵸. 이게 욕심이 앞서면 안 된다라는 걸 교훈이죠, 교훈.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제재 누나.
네.
설마 못하는 거예요?
로야.
안 돼.
저희 그럼
나 받아들일 수 없어.
어떻게 나 지금 미안한데 진짜로 부상당해서 스페셜 스테이지 못 올라갔거든.
어떡해.
누나 걱정 마요. 누나 파트 제가 할게요. 누나 걱정 마요. 누나 파트 제가 할게요.
재재 누나가 빠져서 너무너무 아쉽지만 재재 누나의 빈자리가 전혀 진짜 전혀 느껴지지 않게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게 프로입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이럴 줄 알고 미리 누나 없는 파트 연습했거든요.
진아, 너 진짜 잔인한 친구구나.
예언가들.
준이 너 진짜 너무한다.
환생해 본 사람은 알아.
얘들아, 내가 진짜 미안해. 내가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얘들아, 너 역시 얘들아, 야, 너 역시 주치 언니, 주치. 너 역시 주치 언니, 주치. 진짜 아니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 주치도 안 데리고 다니면 어떡해. 아, 진짜 미안하게 됐다. 내가 함께하는 무대를 함께하는 무대를 많이 기대했을 텐데 내가 없는 반쪽짜리 무대를 해야 돼.
아, 연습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그러면은 저희 장갑 반납해주세요.
미안한데 이렇게 추운 날, 미안한데 이렇게 추운 날 장갑까지 가져가야겠네. 진아.
아니요, 장난이에요.
그거라도 있어야 좀 위안이 되죠.
내가 무대 오늘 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쉽지만 밑에서 응원 많이 해주세요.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저희가 완벽하게 잘 해내겠습니다.
너희들 아주 그냥 표정이 좋다? 표정이 좋아.
누나 아쉽게 못 서게 됐으니까 퇴근하지 마시고 밑에서 열심히 응원해 주세요.
그래 그래 얘들아, 내가 무대는 못 오르지만 너희들 위해서 사진 한번 찍어주고 갈게.
남는 건 사진.
자자자 얘들아, 자, 서봐 서봐.
어? 같이 찍는 거 아니에요?
아, 서봐, 서봐. 아이, 서봐 서봐.
같이 찍어야죠.
아이, 서봐 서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자자 자자자 찍어줄게. 자, 하나 둘 셋. 어, 좋아 좋아. 얘들아, 진짜 잘 나오고 있어.
셀카다 셀카다.
셀카다.
셀카다 셀카다.
하나 둘 셋. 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자, 자, 좋아 좋아. 잘하고.
누나의 빈자리 확실히 안 느껴지게 준비하는
아, 알겠어. 나 진짜 너무 걱정돼 나.
저 자신 없어요.
그지. 내년에 또 우리 더 넓은 무대에서 만나자.
네.
알겠지? 가가지고 준비해 얼른.
갈게요.
파이팅해.
병원 다녀오세요. 아, 근데 조심히 가요.
바로 갈게. 바로 물리치료 받으러 갈게. 알겠어.
너무 아쉽다.
저희 회사로 청구하셔도 돼요.
알겠어 알겠어. 너희 회사로 나 장갑 잃어버린 것도 청구할 거야.
너무 아쉽다. 우리 완벽하게 할 수 있어요.
안녕 얘들아. 그래, 이렇게 된 거 내가 부상으로 무대는 못 오르지만 한번 우리가 언젠가 여기 고척돔에서 진짜 무대를 할 수도 있으니까 배우는 입장에서 한번 쭉 돌아보고 가자. 야! 함성 소리 들려? 바로 이거야! 야! 좋아 좋아 얘들아! 자, 시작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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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무대 갖고 장난을 안 치는 스타일인데 그래서 무대 하는 제스처 하나하나는 전 진지한데
좋은 거는 쓰고 뭐 크닥인 거는 뭐 걸으면 되잖아요.
<laughs> 무대를 보시면 아시겠네요.
무대로 확인해 주세요.
과연 candy 때 할 것인가? 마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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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야! 와, 좋아 좋아! 했어 했어! 얘들아 잘한다! 아주 뿌듯해! 좋아 좋아! 너야! 널 향한 마음도 이런 거. 이거 하네 이거 이거! 와, 했어! 와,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바로 그거야! 야, 좋다! 와, 좋아 제노야 바로 그거야! 와, 좋아 제노야 바로 그거야! 아, 아주 그냥 뿌듯하네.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괜찮아요?
candy 했어 했어!
언니가 여기서 진짜 진행하면 어떨 것 같아? 진행과 무대를 둘 다 하고 싶다면? <laughs> 우리라고 못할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 서자! 고척돔 하고 우리 글로벌 진출해서 스타디움 투어를 한번 돌자. 어때? 그래, 월드 투어 가자. 월드 투어 가자.
괜찮아요? 말도 안 돼. 괜찮아요?
내 나이에 넘어져서 뼈가 부러지면 뼈가 안 붙어.
괜찮아.
저는 분명히 오르고야 말 겁니다.
저희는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정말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무대를 하게 된다면은 재재 누나 씨의 목소리도 좀 담겨졌으면 좋겠어요.
2023년도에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 우리가 지금 좀 요 마무리 퍼포먼스가 좀 필요해. 자, 일단 우리
높은 곳에서 그거요.
음원 차트 1위 가수 NCT 드림입니다. 우리는 항상 정상에서 만나기로 했기 때문에 <laughs> At the top 퍼포먼스라고 할게.
At the top.
자, 얘들아, 우리가 이렇게 승승장구할지 이 세상은 알았을까? <laughs>
At the top. At the top.
At the top. 이제 시작이다.
까르르 까르르.
우리는 진짜 이제 시작이야. <laughs> 자, 우리 박희승, 김현수 배우님 오셨습니다.
아직도 정신 못 차렸지?
덤블링은 왜 한 거야?
갑자기 덤블링, 갑자기 덤블링, 덤블링을? 아니 왜 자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니까. 아니 왜 제 손에다.